강제동원 한국인 희생자 추도식이라고 쓰인 작은 제단이 마련됐습니다. 위패와 제수 음식도 준비됐습니다. 한국 정부는 오늘 오전 아홉 시 사도섬에서 유족 아홉 명과 박철희 주일대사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별도의 추도식을 개최했습니다.
사도광산에 강제로 동원되어 가혹한 노동에 지쳐 쓰러져간 한국인 노동자분들의 영령에 머리 숙여 깊은 애도를.
추도식이 열린 이곳은 가족과 떨어져 강제 동원된 한국인 노동자들이 지냈던 기숙사가 있던 장소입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하야시 관방장관은 사도광산 추도식에 한국 측이 불참해 반쪽 행사로 치러진 것에 대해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추도식 불참 이후 일본 정부의 첫 공식 입장입니다.
韓国側の追悼式欠席の理由についてご説明する立場にはございませんが、韓国側が参加しなかったことは残念であると。
그동안 한국 측과 정중하게 의사소통을 해왔고 종합적 판단을 거쳐 아시아 태평양 담당자인 이쿠이나 정무관을 대표로 파견한 것이라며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쿠이나 정무관의 야스쿠니 참배 논란과 관련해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参議院議員就任後に靖国神社を参拝した事実はないと、韓国側に対して事実関係を説明したところでございます。
이쿠이나 정무관 본인도 후지테레비 등 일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참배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쿠이나 정무관이 참의원 당선 뒤 야스쿠니를 참배했다고 보도한 교도통신은 오늘 사실이 아니라며 정정 보도했습니다. 무성의한 태도로 일관한 일본 정부가 반쪽 행사로 전락한 책임까지 한국 측에 전가하면서 한일 양국의 협력 관계에 악영향을 끼칠 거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